오늘은 제빵 17일차고 이게 공식적으로 마지막인데 아쉬운 사람은 나랑 같이 가자! 도나스 만들 거고 반죽을 해서 예쁘게 만져주고 재워줄게. 이제 깨워서 분할하고 둥글리기 오늘 겁나 많다. 44개 정도. 이제 반죽 밀어서 얇게 펴고 반대로 잡아서 꼬아. 그러고 들면은 꽈배기. 잘 안 꼬아지면 손으로 <clears throat> 계속 꼬아주고 나머지는 이제 팔자형 꼬아주는 거. 꼬인 꽈배기들은 2차 발효 들어가고 나오면 튀기는 거야. 색깔이 잘 나오면 뒤집어주고 적당한 타이밍에 건져내고 예쁘게 말려주면 시장 꽈배기 완성. 이걸로 제빵 일기는 끝났는데 뭔가 아쉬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